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파치입니다. 오늘은 공수처와 서부지법이 영장 쇼핑이라는 루머만 돌았지 실제적으로 팩트가 나온 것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실명까지 정확히 거론하면서 부장판사 출신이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공수처와 서부지법이 법 절차를 무시하고 영장 쇼핑을 했고 그 절차도 법을 완전히 무시한 불법적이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사실이라고 하니까 이젠 나라가 민주당이 이재명이 조금 무서워집니다. 오늘은 이 사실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지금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황현우 변호사가 SNS 올린 글중 6번에 판사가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중앙지법 판사의 자존심도 걸려있는 것 같습니다. 중앙지법 남천규 판사가 기각한 체포영장을 서부지법 이순형 판사가 발부했으니 열받을 만하지요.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 글의 전문은 영상 마지막에 넣도록 할게요. 중앙지법 남천규 판사가 기각한 체포영장을 서부지법 이순형 판사가 발부했으니 열받을 만하지요. 여기서 공수처가 중앙지법에 먼저 대통령 체포영장을 신청한 사실이 팩트이고요. 남천규 판사가 기각시켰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공수처가 영장 쇼핑하여 서부지법과 짜고 다시 신청해서 대통령 체포영장을 발부받았다는 겁니다. 이거 실명까지 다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이틀이나 지났는데 중앙지법이나 남천규 판사가 아니라고 말을 안 해요. 한마디로 팩트인 거죠. 여러분, 법과 절차라는 건 사회의 근간이에요. 특히 사법기관이 법을 어기면 그 영향은 치명적이죠. 공수처가 중앙지법에 대통령 체포영장을 신청했다가 기각당하자 서부지법으로 체포영장을 신청하여 발부받은 것이 뭐가 잘못되었다고 하냐고 생각할 수 있어요. 판사마다 판결을 달리할 수는 있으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체포영장 재청구 시에는 중앙지법에 이러한 사유로 체포영장을 신청했었고 이러이러한 사유 때문에 기각당한 사유를 반드시 기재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재 의무나 기각 사유에 대해 정당한 반박도 없고 수정도 없이 서부지법에 새롭게 청구를 했고 서부지법에서는 이를 받아들여 체포영장을 발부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해서 안 된다고 한 걸 다른 법원에 가져가서 이것 좀 받아줘 라고 요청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이건 마치 시험에서 떨어졌다고 다른 선생님에게 다시 점수를 매겨달라고 우기는 꼴 아닙니까? 그래서 합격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두고 영장 쇼핑이라고 합니다. 특정 결과를 얻기 위해 유리한 판사를 찾아다닌다는 건데요. 사법 체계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법원의 영장을 다시 청구하려면 반드시 이전 청구와 기각 사유를 명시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각된 사유를 고려해 새로운 청구 내용이 적법한지를 판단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번 사건에서는 중앙지법에서 기각된 사유를 이러이러하다고 나온 기사가 없어요. 서부지법에 재청구했다는 것도 루머로 돌 정도로 재청구라 사실 자체도 알려지지 않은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중앙지법의 결정은 공수처에 명확한 메시지를 보냈다는 겁니다. 당신들의 구속 절차에는 법적 하자가 있다. 더 이상 진행하지 말라. 그런데 공수처는 이 경고를 무시하고 서부지법으로 가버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중앙지법의 권위를 무시한 행동이었고 이는 명백히 법 절차를 위반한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공수처는 그 대가를 치렀습니다. 통상 검사가 수사의 필요성 등을 소명하여 구속기간 연장 신청을 하면 영장 담당 판사는 거의 발부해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앙지법이 이런 통상적인 흐름인데 기각을 때린 겁니다. 중앙지법은 자신들이 처음에 체포영장을 기각했을 때 분명한 사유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기각했고 두 번째 또 영장연장 청구가 왔는데도 바로 기각했죠. 중앙지법의 영장기각은 기존의 수사관할 구속 절차가 법률에 위반되었으니까 더 이상 후속 절차를 하지 말라는 뜻으로 보여집니다. 황현호 변호사의 주장처럼 한국의 법원에는 암묵적인 서열 체계가 존재합니다. 중앙지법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권위 있는 법원 중 하나로 판사들 간의 자존심도 강하게 작용하는 곳입니다. 중앙지법에서 기각된 영장을 서부지법이 발부했다는 것은 단순한 판단 차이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중앙지법을 무시하고 법을 어겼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죠. 이로 인해 중앙지법 판사들의 자존심은 물론 전체 사법 체계에 대한 신뢰도 손상을 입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 법원 간의 내부 갈등이 드러나는 이런 모습 국민으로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공수처가 이번 사건에서 보여준 태도는 문제투성이입니다. 자신들이 법률에 따라 정당한 수사를 하는 기관이라면 왜 절차를 무시하며 영장 쇼핑을 했을까요? 심지어 중앙지법에서 이미 불허한 내용을 제대로 수정하지 않고 서부지법에 다시 청구했다는 점은 명백히 불법적인 행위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수처의 행위에 대해 검찰까지 난처해졌습니다. 구속기간 연장 불허 결정으로 인해 검찰은 불법적 수사와 연장 신청에 공범으로 몰릴 가능성이 생겼죠. 수사 동력도 잃고 공수처에 잘못을 떠안게 된 겁니다. 국민은 이런 혼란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이번 사건은 단순히 공수처나 서부지법의 문제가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일이 반복되면 국민이 사법기관을 신뢰하지 못하는 상황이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법부는 국민의 권리를 보호하고 정의를 실현하는 기관 아닙니까? 그런데 정작 법을 어기고 영장 쇼핑 같은 꼼수를 부린다면 그 책임은 누가 져야 합니까? 결국 법치주의의 위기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공수처와 서부지법이 법 절차를 준수하지 않았다면 반드시 그 책임을 묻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도를 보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법은 모든 국민이 지켜야 할 기본 원칙이고 특히 법을 집행하는 기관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공수처와 서부지법이 이번 논란에서 보여준 모습은 많은 국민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줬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철저히 감시하고 비판하는 시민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법치주의가 흔들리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돌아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공수처와 사법부의 내부 구조와 절차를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황현우 변호사의 글 전문입니다. 1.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판사가 윤 대통령의 구속기간 연장 신청을 불허하였습니다. 제가 예상한 대로 지금 한국은 판사 1인이 나라의 명운을 좌우하는 시대입니다. 어떤 성향의 판사, 재판관이냐가 제1의 관심사이니 사법권이 신뢰를 얻을 수 있을까요? 2. 한 개의 구속영장에 경찰은 10일, 검찰은 10일, 연장하면 다시 10일 총 30일 만에 기소 여부를 결정해야 하고 기소하면 다시 법원은 2개월을 구속할 수 있고 이후에 연장까지 총 6개월을 구속할 수 있습니다. 3. 공수처는 경찰일까요? 검찰일까요? 검사와 수사관이 모두 있으니 검찰로 봐야 하고 공수처와 중앙지검이 모두 검찰 통상 구속기간에 적용을 받아 공수처 구속분까지 넘겨받습니다. 그렇다면 중앙지검은 수만 쪽의 수사기록을 넘겨받아 2025년 1월 17일 체포 이후 이미 공수처가 소비한 구속기간 7일을 제외한 3일 만에 기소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4. 그래서 중앙지검이 1월 23일 금요일에 10일 연장 신청한 것인데 중앙지법 영장전담 판사가 기각하였군요. 판사 이름은 안 나오고 그냥 법원이라 하네요. 기가 막힌 보도통제 사회입니다. 발부한 판사는 청사의 길이 남을 판사이니 발표하는 건가요? 기각한 판사는 역적이니 이름도 없는가요? 그 판사의 생각은 어떤 의미일까요? 내란죄가 명백하니 더 수사할 것도 없이 기소하라는 뜻일까요? 아님 기존의 수사관할 구속 절차가 법률에 위반되니 후속 절차를 더하지 말라는 뜻일까요? 저는 후자로 봅니다. 6. 판사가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중앙지법 판사의 자존심도 걸려있는 것 같습니다. 중앙지법 남천규 판사가 기각한 체포영장을 서부지법 이순형 판사가 발부했으니 열받을 만하지요. 7. 법원에도 서열이 있습니다. 중앙지법, 재경지법, 수도권지법, 지방지법, 지방지원 등으로 서열이 매겨져 있습니다. 실제 판사 인사발령에도 이런 흐름이 반영됩니다. 그런데 중앙지법을 무시하고 법률에 위반하여 서부지법이 체포, 구속영장을 발부받은 것을 중앙지법이 추인해 줄까요? 8. 통상 검사가 수사의 필요성 등을 소명하여 구속기간 연장 신청을 하면 영장 담당 판사는 거의 발부해줍니다. 그런데 중앙지법이 이런 흐름에 반기를 들었습니다. 9. 수사관할, 구속영장 관할 등에 아무 문제가 없었던 사건 같으면 연장 신청을 허가하는 것이 맞습니다. 수사 기록만 수만 쪽이고 보완 수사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기소 여부를 결정하기 위하여 검사는 수사를 할 수 있습니다. 혹자는 중앙지검에 수사권이 없다고 하는데 이는 틀린 말입니다. 기소권은 해당 사건 수사권을 당연히 포함합니다. 10. 공수처가 기소 의견으로 보냈다고 중앙지검이 무조건 기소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국회가 헌재 재판관 추천을 했다고 하여 대통령 대행이 무조건 임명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소추기관이 소추의결 전에 결원을 장기간 보충하지 않고 있다가 수추의결 후에 헌재 심판관을 추천하는 것은 심판관을 사후에 지정하는 것으로서 그 자체 위법입니다. 대통령이 위법한 추천에 그대로 따라야 하는 것은 아니죠. 최상목 대통령 대행이 공무원 주사금 면피성 결정을 했습니다.
12. 어쨌든 법원이 구속기간 연장을 전격적으로 불허함으로써 검찰이 윤 대통령의 사건을 처리하는 방안에 관하여 돌발 변수가 생겼습니다. 검찰은 법원의 구속기간 연장 불허 결정을 존중하여 대통령을 구속기간 만료 전에 석방하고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보완하여 기소 여부를 결정할 것인가, 구속기간 연장 신청을 다시 할 것인가 문제가 있고 이미 후자로 판명났지만 검찰 수사 동력의 탄력을 잃었습니다. 13. 아니면 검찰이 구속기간 만료 전에 윤 대통령을 불기소 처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